어, 우리 이축하고 다축하고 두 가지를 지금 어, 우리 포장에 심어 놨잖아, 그죠?
예, 예.
어, 작황은 어떻게 예, 생각하시면 평가를 하시겠습니까?
어, 이축이든 다축이든 이제 햇빛을 보는 어떤 그 목적이나, 그죠? 예, 뭐 품질의 차이는 크게 없었는데, 어, 다축은 이제 우리가 만들기가 조금 어렵다는 거. 이제 수형 완성까지의 시간이 좀 걸린다는 거. 예. 요런 단점은 좀 있습니다만은, 어, 이축보다는 훨씬 수세 안정에는 빠르다. 예. 그래서 이축 같은 경우는 지금 요것도 이제 수세가 좀 셉니다. 그래서 삼 년 차이지 지금 키가 요게 삼 점 오까지 올라가는데 삼 점 이까지 올라갔네요. 이제 지금 천천히 키워야 되는데 이축으로도 우리가 후지의 힘을 제어하기는 조금 힘들다. 예. 그래서 그런 단점은 있지만은 이축은 심어놓고 할 게 없습니다. 그냥 아상 처리하면 끝이에요. 아상 처리하고 적심하면 끝인데, 이제 다축에서는 우리가 축을 구성하기 위해서, 어, 들이는 노력이 필요하다. 어, 또한 이축 같은 경우는 이렇게 좁게 심기 때문에 묘목값이 많이 들죠. 일 점 일 미터에 하나씩이니까. 근데 이제 다축은 이 미터에서 이 점 오 미터, 어, 우리가 더블 구요소를 생각할 때, 이, 그러면은 묘목값이 한 삼분의 일 가까이 좀 적게 들죠.
예, 그렇군요, 그죠?
그죠? 삼분의 일은 아니지만.
예, 묘목값은 작게 드리겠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묘목값에서 훨씬 더 유리한 측면은 있다.
음, 네.
예. 그래서 이제 요 묘목이 보통 지금은 한 이만 원 갈 겁니다. 이 축이. 이 축이 이만 원 정도면은, 어, 우리가 삼, 세 배를 하면 한, 같은 평수에 한 팔천 원 선에서 맞출 수는 있겠죠. 예. 그래서 요게 평당 한 주가 좀 더 들어갑니다. 요렇게 심으면은. 평당 한 주면은 우리가 삼천 평이면 뭐 삼천 주까지 들어가야 되는데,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죠.
근데 우리가 이제 어, 이 년 차에 서른 개 목표 아니습니까, 그죠?
예. 예.
금년에 뭐 네 개를 입었는데도 불구하고 그 정도 달렸었던 것 같아요.
어, 요런 부분은 이제 제가 많이 달 수 있어서 달았는데, 어, 거의 두 개씩, 세 개씩 달았습니다. 요 부위에. 예, 두 개씩 달아서 그렇게 수량을 맞춘 겁니다, 원래는.
그러면 이제 삼 년 차에는 이제 몇 개 다는 게 정상이겠습니까?
어, 지금 전체로 봤을 때는 삼십 개, 축에 한 삼십 개 정도를 보거든요.
한 축에 삼십 개 정도.
예, 한 축에 삼십 개 정도.
예. 그리고 최종 이제 성과기에, 그럼 최종 목표는 한 주에 몇 개 정도 이렇게 달려야 정상일까요?
예. 한 축에 한 컨테이너 정도면은 우리가 뭐 십팔 킬로그램, 그냥 일반 컨테이너 기준으로, 그죠? 어, 한 컨테이너 정도면은 괜찮지 않겠나.
한 컨테이너 같으면은 한 축에, 어, 육십 개에서 팔십 개 정도 하면은 이제 주수가 삼백 평으로 계산하면은 평당 한 포기 들어간다 치면은 삼백 포기다, 그죠?
한 축에 육십에서 한 팔십 개 사이겠죠. 예, 예. 예.
그러면은 이제 한 포기에 한 주에 이제 한 컨테이너 잡고, 그러면 육백 컨테이너 삼백 평에. 그럼 얼마 정도 되는 육백 같으면은 육, 이, 십이, 일 점 이 톤, 십이 톤?
십이 톤 나오는 거죠. 계산상 그런데 이제 실제적으로 그 정도, 어, 면적에 심을 게 많이 없어요.
음.
왜냐면 이제 우리 길도 빠지고, 예, 보통 보면은 평당 한 주라고 하는데 실제적으로 한 일 점 오 평에 하나 정도 심겨지더라고요.
어, 그래서 전체적 면적 치면은, 그죠?
일 점 이 평에서 일 점 오 평.
예. 그렇게 되면 이제 구 톤, 십 톤은 가능하다는 계산적으로는, 그죠?
그렇죠. 이제 계산은 충분히 이제 가능하다고 보는데,
충분히 가능하네, 그죠? 일단 계산이 가능해야 나중에 뭐 실천이 되죠.
그렇죠. 이제 그게 뭐 십 톤 안 되더라도 육 톤이 될 거고, 그죠?
예. 꼭 뭐 십 톤을 뭐 목표로 하는 게 아니고, 그죠?
<laughs> 예, 그래서 이제 뭐 그렇게 하면 충분히 가능하지 않겠나. 예.
아, 이축을 하면 충분히 가능하겠네, 그죠, 그게.
그래서 이제 이축은 조금 조심스러운 게, 어, 이제 나인이라고 생각하고 이축을 보통, 어, 좀 깊게 심어요. 근데 이축도 충분히 대목 높이에서 우리가 조절을 해야 된다.
음.
예. 대목 높이 조절 안 하고는 이축이 힘들어집니다. 예. 이축도
이축은 그럼 깊이를 어느 정도 접목 부위를 남가둬야 됩니까?
보통 이십 센티미터라 그러는데 저는 최대한 많이 남겨놓으라 그래요. 이십오 센티미터 이상.
아, 아, 이제 일반 대목과 일반, 어, 수형하고 비슷하게 기준으로 남겨두라 이 말이죠.
그렇죠. 예.
자, 이제 이축하고 이제 이렇게 구엿 이제 하고 뭐 서로 장단점이 있을 것 같은데, 그죠? 수량은 뭐 거의 비슷하게 나올 것 같다 그런 생각은 들고요. 어떻습니까? 이제 어느 게 더 좀 우리 농가들이 처음 도입할 때, 어, 어떤 선택을 하는 게 좋을지 고민이 많거든요.
음, 조금 전에 말씀드린 부분하고 일맥상통합니다. 수세 조절에 어떤 문제가 발생이 될 소지가 있다 그러면은 다축 쪽이 유리합니다. 이축도 수세 조절에서 실패할 수 있는, 어, 어떤 요지가 조금 남아 있어요. 이제 축이 두 개다 보니까 두 개에서 어떤 방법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게 좀 힘들다는 거죠. 근데 이제 축이 많으면 많을수록, 이렇게 축이 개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조정하기는 쉽죠.
조정하기는 쉽고, 예, 그렇죠.
자, 꽃눈화가 조정이 쉽다는 거는 뭐냐? 꽃눈 만들기가 쉽다는 겁니다.
관리하기 쉬운 거고, 예,
꽃눈 만들기가. 예. 수세가 강하면은 제일 안 나오는 게 꽃눈이죠.
그렇죠.
제일 못만, 어, 이것도 이제 강하니까 다 꽃눈 아니고, 아니고 도장성으로 다 변했잖아요. 이렇게 도장성으로 변하더라도 요런 꽃눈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죠? 지금 엄청 강한 축입니다. 그죠? 이게? 얘도 꽃눈이, 자, 액화는 다 빼겠습니다. 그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네. 최소 일곱 개가 달려줘요. 근데 우리가 이게 이축이나 우리가 기존의 어떤 나무였다 그러면 여기에 꽃눈이 안 생깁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축의 분산이, 힘의 분산이 많으면 많을수록 꽃눈을 만들기가 쉽기 때문에 쉽게 해서 우리가 재배하기 편하다는 거예요. 꽃눈만 잘 만들어지면 사과농사 쉽습니다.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꽃눈을 못 만들어서 우리가 문제가 되는 부분, 예. 그런 부분만 우리가 좀 조심하면. 그래서 이 축을, 어, 선택하실 분들은 어떤 어, 전체적으로 봤을 때 힘의, 어, 분산을 최소화시키지만은 이 축에서 힘을, 어, 우리가 맞춰줄 수 있으면 이 축도 괜찮습니다. 예, 근데 이 축으로 자신 없다 그러면 저는 이렇게, 어, 다축을 권하는 거는, 이게 이제 나중에는 일도 좀 쉬워요. 조금 이제, 어, 어찌 보면은, 어, 낮은 데에서 우리가 손이 많이 가는데 사다리 안 타고 손이 많이 가는 쪽에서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일이 되잖아요. 예. 그러니까 어, 일이, 어, 좀 쉬우면서도 많이 할 수가 있죠. 우리가 사다리를 타면은 벌써 거기에, 전차를 타면은 거기에서 나오는 어떤, 예, 그죠.
그렇죠. 예, 예. 노동력이 훨씬 더.
일이 많아져 버리니까 그런 부분만 우리가 체크를 하면은, 어, 둘 다 비슷한 조건이라 보시면 됩니다. 예, 이축이든 다축이든.
네, 그런데 그죠. 이제 토양에 따라서, 어, 또 대목에 따라서, 어, 적당하게 우리가 잘 생각해서 이제 이렇게 재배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렇죠. 이제, 예, 품종도 이제 우리가 많이, 어, 하는데, 굳이, 어, 수세가 강하지 않는 품종을 이렇게 다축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가 이제 뭐 우리가 골드, 시나노 골드 같은 경우나, 그죠? 아리수, 뭐 요렇게, 어, 힘을 많이 빼, 빠지는 품종이라 그래야 되네. 힘을 그렇게 많이 안 쓰는 품종 같은 경우, 이제 쉽게 생각해서 우리가, 어, 단과지성 꽃눈이 많은 품종이죠.
네, 네, 그렇죠.
예, 그런 품종은 굳이 우리가, 어, 다축을 하지 않고 이축만 하더라도, 어, 가능하다는 거죠.
예.
근데 이제 후지나 우리가 뭐 가몽 같은 경우, 이런 경우는 좀 강하게 크는 품종이잖아요. 그러면 축이 많으면 많을수록 유리하다는 거죠. 예.
그렇죠. 품종에 따라서도 이제, 예, 예.
접근을 그렇게 하시면은, 그래서 이게 좋다 저게 좋다는 아직, 어, 뭐 결론은 못 짓는데, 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축은 일이 없고, 어, 다축은 그래도 이 축을 만드는 데 있어서 어떤 이제 작업들이 필요하다. 음, 그럼 일은 요게 좀 더 많겠죠, 우선에는. 이제 그렇게 뭐 생각하시면은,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항상 얘기하는 게, 나이, 연세 많이 드신 분은 축을 많이 가져가는 다축을 하시면은, 예, 굳이 높은 데까지 일을 많이 안 해도 되고, 예.
그렇지, 그렇죠. 예, 예.
어, 또한 이제 우리가 이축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삼 점 오 미터 키우면은, 어, 이제 제가 봐서 삼 점 오 미터 정도 크거든요. 그러면 예전에 우리 일축 나무하고 큰 차이가 없다는 얘기죠. 그러면 요거는 한 삼 미터로 키운다 그러면은, 어, 조금 더 우리가 안정적으로 만들 수 있고, 예. 그리고 또 하나 더는 이제 우리가, 음, 다축을 꼭 하, 하고 싶은 분들은 연세가 많으신 분들, 예, 그렇게 권장을 합니다.
네.
예.
예, 아, 오늘 뭐 다양하게 여러 가지 기술을 너무 노하우를 많이 이렇게 예, 제공해 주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예, 다축 이축 우리 예, 사과 마스터 우리 사과 한눈팔이 예, 유튜브도 하시면서 어, 애플드림의 어, 김병철 대표님과 이렇게 에, 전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축 다축 어, 농가 선택하시는 농가에서는 어, 이런 다양한 기술을 잘 참고하셔서 이렇게 사과 재배에서 성공하시기를 어, 기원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예, 좋은 이야기 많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예.